네, 오늘의 소매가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감자 순위 품종입니다. 백 개, 백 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 사백육십사 원에 판매됐습니다. 최고가 육백사십팔 원, 최저가는 삼백십 원이고요. 네, 어제와 같은 평균가를 기록했네요. 양배추도 보시죠. 한 포기 상품 기준 평균가 육천이백칠십칠 원, 최고가 칠천사백팔십 원, 최저가는 오천삼백삼십 원입니다. 네, 어제보다 십사 원 더 떨어졌고요. 네, 계속해서 수박 보시죠. 한 개 상품 기준 평균가는 만 구천칠백삼십육 원, 최고가 이만 오천 원, 최저가는 만 오천팔백 원에 판매됐습니다. 평균가 어제보다 오십육 원 하락했습니다.
네, 이어서 축산물 소매가입니다. 한우 등심 백 그램 기준 오늘 구천사백오십 원에 판매됐습니다. 돼지 삼겹살 보시면 이천오 원에 판매됐고요. 돼지 목살도 보겠습니다. 천구백삼십일 원에 판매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닭고기 보겠습니다. 사천구백사 원에 판매가 됐네요. 농축산물 소매가까지 전해드렸습니다.